짠! 러쉬에 가서 후쉬 샤워 젤리를 구매해왔어요. 생기가 넘치는 신선한 시트러스 주스와 풍부한 수분을 머금은 앙증맞은 샤워 젤리는 당신에게 큰 힘이 되어줄 거예요 라고 써져 있네요. 이거는 작은 사이즈인 100g짜리고 가격은 13,000원입니다. 여기 보시면 냉장고 또는 냉동고에서 갓 꺼내서 사용하세요 라고 써져 있는데 실온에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러쉬의 좋은 점은 이거 같아요. 이 블랙팟 5개를 가져가면 선물을 드립니다 라고 써져 있는데 이 통, 다 쓰고 난 통을 5개를 모아서 가져가면 천연 팩? 워시오프 팩을 선물로 준다고 하셨어요. 열어볼게요. 뭔가 슬라임 같은 탱글탱글한 젤리가 들어있고 오, 상큼한 향이 납니다. <laughs> 만지니까 거품이 올라오네요. 한번 통에서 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탱글탱글한 모습 보이시나요? 탱글탱글한 젤리 푸딩 같은 느낌이에요. 향은 상큼한 레몬향? 비슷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짠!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블루. 물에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젤리바를 꺼내서 물을 묻혀줍니다. 물을 묻힌 젤리바를 문질문질 만지면 거품이 나요. 샤워를 할 때 몸에 물을 묻힌 후 젤리바를 꺼내서 몸을 문지릅니다. 이렇게 몸에 문질러준 후 거품이 엄청 부드러워요.
이 후쉬 젤리바는 레몬, 라임, 자몽이 들어간 젤리바여서 아주 상큼한 향이 납니다. 다 사용한 젤리바에는 <laughs> 젤리에는 거품이 묻어있기 때문에 깨끗한 물로 한번 헹궈서 통에 쏙 넣어서 보관을 하면 된대요. 젤리를 사용한 손에서도 젤리와 똑같이 상큼한 향이 계속 나는 것 같아요.